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5월 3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역삼역에서 진행하였습니다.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5월을 다 보냈습니다. 이제 6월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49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남성이 29명, 여성이 맨 나중에 오신 분까지 20명이었습니다. 오늘 남성분들이 말이죠, 한 5명 정도 그냥 가셨습니다. 이상형이 없다고 하시는군요. 왜냐면 말이죠, 남성분들 두 분은 저희 명단에 포함을 안 했습니다. 그분들까지 따지면 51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없다고 뭐 그러시더군요. 이상형이 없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말이죠, 여성분들이 시간을 좀 지켜주셨으면 좀 그러는 바람입니다. 너무 늦게들 오십니다. 그러니까 1시간이나 늦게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 남성분들이 보기에 여성분들이 적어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30, 40분 후에 이렇게 나타나셔서 따로 여자들끼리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보기에는 여성이 적게 보였죠. 미팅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오늘 명단에 포함시키지 않은 분들이 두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들까지 따지면 51명입니다. 그분들 빼고 49명입니다. 어쨌든 그냥 돌아가신 분들이 몇 분들이 계셔서 좀 마음이 껄쩍지근합니다. 또 오시면 되니까 말이죠. 근데 오늘 여성분들, 50대 분들이, 예쁘신 분들이 꽤 많이 오셨습니다. 그분들이 만족스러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외부에서 시간을 가지신 임시 커플 회원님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조금 있으면 휴가를 즐겨야 되겠죠. 지금부터 만나야 휴가를 함께 갈 수 있는 분들을 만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런 좋은 만남이 되셨으면 그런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옥의 티람은 말이죠, 어느 여성 회원님입니다. 제가 알기로 유튜브 구독자 회원님이신데 오셔가지고 말이죠, 옆에 있는 여성한테 여기 몇 번이나 왔냐, 나이가 몇 살이냐, 뭐 이것저것 계속 물어봐가지고 그 여성이 아니, 그 여성이 누군데 나를 이렇게 귀찮게 군다고 그냥 가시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냥 앉혀드렸기도 합니다만, 여기 오셨으면 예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도덕의 법칙이라는 것을 반드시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예의 없이 이런 데 오시면 안 됩니다. 옆에 계신 분도 초면입니다. 같은 동성이지만. 그래서 정중하게 인사를 나누고 서로 맞으면은 뭐 연락처도 주고받고 친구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계속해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어떤 남성분이 그러시더군요. 그분은 싸움 딱 같다고 말이죠. 싸움 딱. 계속 옆에 있는 사람 물어보고 말이죠. 그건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제일 먼저 미팅을 해드린 겁니다. 원래는 제일 늦게 해드려야 되는데 제일 먼저 미팅을 해드렸습니다. 아마 처음 미팅한 사람하고 함께 커피 한잔 하러 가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또 어느 여성 의원님은 아이고 여성분이 적다고 그래서 오늘 나왔어요. 나왔어요. 저희가 말이죠. 남성분 예약이 많으면 여성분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냅니다. 남성분들이 많이 참석하니까 참석을 부탁드린다고. 그래서 단체 문자를 이렇게 보냅니다. 그런데 미팅 장소에서 말이죠. 아우, 나는 오늘 오고 싶은 마음 없었는데 와달라고 와달라고 사정을 해가지고 제가 왔어요. 어느 남성 의원님이 그러더군요. 아, 그분은 말이죠. 여기 올 생각이 없었는데 계속 운영진들이 나오라고 나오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왔어요. 그래서 전화번호 앞에 계신 분이 마음에 안 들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걸 말이라고 하십니까? 단체 문자 보내는 겁니다. 시간 없으면 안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왔다. 그걸 선보는 자리에서 나는 오기 싫은데 그냥 와달라고 와달라고 사정해가지고 이렇게 왔다고. 그 보는 사람마다 그러면 여기서 무슨 뭐 억지로 사람을 오라고 그래가지고 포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됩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어떤 때는 또 여자분들이 많으시죠. 그러면 남성분들한테 문자를 보냅니다. 오늘 여성분들이 많이 참석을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여기 참석해달라고 그런 문자를 보내는데 또 여자 만나서 나는 바빠서 시간이 없는데 하고 여기 와달라고 와달라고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왔어요. 내가 왔어요. 아우, 나 너무 바빠요. 바빠요. 이런 소리들을 하고 말이죠. 오늘도 그랬습니다. 오늘 말이죠. 특히 옥에 튀는 옆에 계신 분에게 그냥 이러고 저러고 물어보고 말이죠. 처음에 오셔가지고 조용히 있으면서 미팅 시켜도 미팅이나 하시고 그러시면 되는데 좀 이탈행위입니다. 일탈행위. 어쨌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참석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주말 저녁 평온한 밤 되시옵소서. 에디.